박은영 셰프는 자기 과시도 좀 없잖아 있는 사람이라서 만, 만족하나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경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가네 박은영입니다.
오늘은 닭고기 가슴살을 상대로 해갖고 탕수 닭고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닭 준비했고, 그리고 저희가 오늘은 과일 이렇게 파인애플, 체리, 그리고 토마토, 그 나머지 이런 피망이랑 양파 이렇게 준비를 했고,
시중에서 닭 가슴살만 구해 오셔도 되고요. 저희들은 이제 기술자들이 보니까 박은영 셰프가 닭 가슴살을 발라내는 걸 보여드리고, 광동식 탕수육 같은 그런 개념입니다. 탕수육은 돼지고기를 사용한 거지만 저희들은 가슴살을 사용해서 좀 여러분들이 쉽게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료를 썰게요. 재료 피망 같은 경우에 이게 한 입 크기로 그냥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양파도 그냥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썰게요. 토마토.
오늘은 그러면 닭 발골 기술을 보여주시는 거네요.
박은영 셰프는 자기 과시도 좀 없잖아 있는 사람이라서 오늘 닭을 바르도록 했습니다. 만, 만족하나요?
이건 셰프님이 시키라고 <laughs> 하셨는데. 감자 전분이랑 계란만 넣고 만든 반죽에 닭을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섞어 주시게 되면은 튀김옷은 얇게 묻, 묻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넣어주시면 돼요. 하나씩 너무 보글보글 지금처럼 끓어 올라오게 되면은 이제 튀겨주시면 되겠고요.
가정에 감자 전분이 없으면 그냥 뭐, 뭐, 뭐 대체가 뭘로 할 수?
튀김가루나 부침가루 사용하셔도 되는데 밀가루로 사용하시면 바삭하게 나오기는 조금 어렵고, 튀김가루, 부침가루에 둘 다 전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튀김가루, 부침가루가 좀 더 적당할 것 같아요.
집어넣고 난 후에 이렇게 툭툭 쳐서, 그 다음에 소스도 미리 만들도록 할게요.
네.
밥 먹는 수저로 열 개 정도 넣어주시고, 물
물이요. 팬에 기름을 조금 넣으시고 팬을 약간 뜨겁게 올려주세요. 이제 나머지 재료를 넣고 같이 볶겠습니다.
잘 젖어서, 케첩 자체가 농도가 있기 때문에 전분물은 많이 안 넣어도 됩니다. 한 바퀴 돌면은 스톱 해주고, 농도가 형성이 되면 그때 모자라니까 좀만 더 넣을게요. 이렇게. 자, 예, 됐습니다. 이 정도면 아주 황금색으로 잘 나온 거라서 닭고기 안심을 사용한 탕수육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음. 근데 이게 가슴살인데 퍽퍽하다는 느낌보다 부드럽고 약간 살코기잖아요. 되게 질리지 않게 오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맛? 하나도 안 퍽퍽해요.
그리고 소스도 새콤달콤하고 식감 자체도 좋은데다 색깔도 먹음직스럽게 보여서 되게 좋습니다. 근데 돼지고기를 사용하지 않고 요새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어, 닭고기 가슴살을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 역시 맛도 상당히 좋습니다.
담백하니까 느끼하지 않게 튀김을 즐기시기에 굉장히 좋은 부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도 한번 해드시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